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. 마 올라가고요. 상 올라가고요. 너무 포장 부르나요? 아, 안 부르네요. 차 피해주고 잡고요. 이러면 포 묶일 텐데요. 아, 상으로 풀겠다. 제 차 나오지 마라. 상으로 풀겠다. 잡고요. 열어주고. 여기 졸이 나중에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죠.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. 붙이는 거 있고. 아, 또 올렸네요. 또 올렸고. 마가 옆으로 갔다가요. 옆으로 갔다 이렇게 들어갈게요. 원악마 됐어요. 원악마. 수비 좀 하고. 가고. 올려주고. 올려주고요. 아, 여기가 이렇게 되네요. 잡고요. 차달라 포달라 가고요. 마가 여기 잡을 수 있네요. 잡을 때 포로 잡으면 이익인데 포가 그냥 잡히니까 대를 하고. 잡고. 이런 거 잡을까요, 설마? 잡을 것 같진 않은데. 올리고요.
뭐 피하면은 여기 잡으니까 더 안 좋죠. 잡고 상장을 조심해야 됩니다. 상장 조심해야 되고요. 지금은 상장에 뭐 잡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졸 달라고 하고, 여긴 올라가면 상장이 잡히네요. 그러면은 이쪽으로 빠져서 달라고 그러고 옆으로 가는 거 하나. 옆으로 가면 포가 따라가긴 하는데요. 상장이 나올 수 있어요. 마 때문에 잡을 수가 없다. 그러면은 포로 말을 잡겠다 해주고요. 그래도 잡습니다. 마가 가서 졸졸 달라고 하고. 지금쯤 상장 한번 부르지 않을까요? 여길 잡으면은 포를 해서 잡고 포를 달라고 했을 때 포가 넘을 때 여기 가면은 졸상인데 포가 넘었으니까 마가 잡히겠네요. 그래도 일단 여기 잡고요. 올려서 지켜주고. 그래서 왕 좀 돌릴까요? 상장이 있으니까. 일단 달라고 가고 포 한번 넘고요. 달라고 가고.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? 5점, 2점. 뭐 잡아도 되겠네요. 잡고 졸이 살을 잡아도 역전할 수 없는 점수 차이죠.
마가 가고 가고요. 가고 가고. 기권 안 하시네요. 또 달라고 가고 오고 붙여주고요. 들어오고 달라 또 달라고 가고요. 계속 올라갑니다. 또 올라가고요. 뭐 잡아도 제가 0.5점 이기니까요. 끝났죠. 장기가 끝났습니다. 병 올리고요. 이러면 여기 들어가면 외통인데요. 아, 외통은 아니네요. 왕이 옆으로 갈 수 있네요. 그러면은 이쪽으로 갔다가 포가 이쪽 오나요? 포 달라고 가고 포 달라, 포 어디 넘는다. 장군 들어간다. 아, 마가 피해주고 기권을 안 하시네요. 이제 여기 교환하겠다 이거고요. 마장 이렇게 끝이 납니다. 기물이 없죠. 그래서 기물로 끝났지만 이렇게 뭐 넘어오면은 포달라 그러면 어차피 다시 가야 되고요. 이렇게 또 할 수 있고. 기마 대 기마장기였습니다. 초반은 이렇게 진행되고 가고요. 원악마 됐어요. 제가 두다 보니까 원악마로 변신 올리고요. 잡고 차랑포가 걸려서 잡고요. 그래서 이제 1점 손해보긴 했죠. 또 잡고 달라고 가고요. 마가 지키고 있다 이거라. 말을 달라고 가고 피할 때 잡고 양쪽 걸리죠. 잡고 마가 여기 가도 양쪽이긴 한데 포한테 잡히니까 그거는 못 갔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사실 역전이 좀 어렵죠. 그래서 그냥 정리했습니다. 점수가 높으니까 2점 손해 봤는데요. 그러니까 지금은 1.5점 차이니까 조리 4를 잡아도 교환을 해도요 1점 이득이니까 역전이 안 돼서 실제로도 그렇게 됐죠. 이렇게 교환했는데 뭐 포 하나로는 이길 수가 없으니까 사실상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